덕분에 바닷바람도 쐬고 고맙다.
내일 상속 포기 서류 만들어 놓을 테니까 사무실로 나와.
그래. 네, 어머님. 안 그래도 내일 찾아뵈려고 했었어요.
내일 같은 소리 집어쳐. 영민이가 지금 사라졌어, 이거 사.
네?
전화 안 받아?
어, 어떡하지? 준이 아빠 무슨 일 생긴 건 아니겠지?
침착해. 별일 없을 거야.
아까 전화 받을걸. 그때 이후로 연락이 안 됐대. 어, 오빠. 아직 준이 아빠 오빠한테도 연락 없었어? 그래줄래? 어, 시댁 가서 상황 보고 다시 연락할게. 오빠도 찾아보겠대. 좀 더 빨리 갈 수 없어?
넌 병원 좀 데리고 갔다 오랬더니 애를 길바닥에 버리고 오면 어떡해?
버려두다뇨. 영민 씨 다 큰 어른이에요.
시끄러! 아직 제정신도 안 돌아온 애를 같이 데리고 나갔으면 집까지 데려다주고 갔어야 될 거 아니야?
아우, 한 사장도 전화 안 받아서 문자 남겨놨어요. 영민이 무슨 일 생긴 거 아니겠죠?
그놈의 한 사장 소린. 너 당장 나가서 찾아와! 영민이한테 무슨 일 생기기만 해. 내가 너 가만히 안 둬.
밤중에 어딜 가서.
어떻게 된 거예요, 어머니?
어, 애마, 저기 너 영민이 갈 만한 데 어디 아는 데 없니?
병원에 같이 갔었다면서요. 어떻게 그 사람 혼자 두고 올 수가 있어요?
윤신애 씨 어머니가 부르신 거예요? 제가 할 텐데 뭐하러 부르셨어요? 영민 씨 내가 찾을 거니까 돌아가세요.
지금 그거 따지고 있을 때야? 누구든 당장 나가서 찾아볼 생각을 해야지. 너도 나가서 찾아봐.
아유, 난 아무래도 너 찾으러 간 것 같다. 저기 집에 연락해봤니?
그 사람 우리 집 기억 못해요.
그게 정말이야? 너 집 나간다고 쇼해놓고 뒤로 영민이 불러댄 거 아니야?
나가서 찾아볼게요.
아, 넌 뭐하고 있어? 당장 나가서 찾아보지 않고!
네, 알았어요.
아휴, 정말.